조선 왕실, 그곳에는 화려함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권력의 정점에서 가장 깊은 절망을 경험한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폭군의 아내. 역사는 그녀를 그렇게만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그녀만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사랑과 의리 사이에서, 왕비의 자리와 어머니의 마음 사이에서 그녀는 끝까지 버텨야 했습니다. 연산군의 왕비, 거창군부인신씨. 오늘은 그녀의 눈으로 본 조선 왕실 최악의 비극을 여러분께 전합니다. 역사가 기록하지 않은 그녀의 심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1476년 한양의 명문가에서 여자아이 하나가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병조판서 신승선, 어머니는 세종대왕의 넷째 아들 이명대군의 딸이었습니다. 왕실의 피가 흐르는 그야말로 최고의 명문가 출신이었죠. 같은 해 성종과 폐비 윤씨 사이에서도 아들 하나가 태어났습니다. 훗날 연산군이라 불리게 될 소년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동갑이었습니다. 신씨는 어려서부터 엄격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여자는 입이 있어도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 한다. 아버지 신승선은 늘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검소하고 신중하게 처신하는 법을 배웠죠. 그녀는 그것이 자신의 평생을 지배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1487년 봄, 조선 왕실에 중대한 행사가 있었습니다. 성종 임금이 세자 간택을 시작한 겁니다. 당시 세자는 11살. 성종은 수많은 사대부 집안의 교수들을 살펴본 끝에 한 소녀를 선택했습니다. 바로 신승선의 딸 신씨였습니다. 선택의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신씨는 왕실 혈통을 지녔고 아버지 신승선은 세자의 교육을 담당했던 신뢰받는 신하였습니다. 세자가 아버지를 존경하고 따랐기에 신씨는 자연스럽게 최적의 배필로 여겨졌던 거죠. 1488년 1월 26일 신씨는 정식으로 세자빈에 책봉되었습니다. 그녀의 운명이 결정되는 순간이었습니다. 1488년 2월 6일 드디어 가례를 올리는 날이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은 이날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종 19년 2월 6일 세자가 세자빈을 맞이하였다. 두 사람 모두 12살의 어린 나이였습니다. 실록의 역주에는 이런 기록이 전해집니다. 혼례 날 날씨가 좋지 않았다고, 일부에서는 이를 불길한 징조로 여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성종은 이를 좋은 일로 해석하며 사돈을 위로했습니다. 그렇게 12살의 신씨는 12살 세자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어린 세자는 일찍 어머니를 잃었습니다. 친어머니 윤씨는 세자가 겨우 4살 때 폐비가 되어 사약을 받았습니다. 물론 세자는 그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정현왕후를 친어머니로 알고 자랐으니까요.
하지만 어린 마음 깊은 곳에는 허전함이 있었을 겁니다. 조선왕조실록과 묘지명은 이렇게 전합니다. 세자는 힘든 순간마다 신씨의 치마꼬리를 붙잡고 방패막이가 되어달라고 간청했다고. 신씨는 아내이자 때로는 누나 같은 존재가 되어야 했습니다. 시할머니 인수대비와 시어머니 정현왕후는 신씨를 무척 아꼈습니다. 온화하고 지혜로운 며느리라고 칭찬했죠. 신씨는 왕비가 될 준비를 착실히 해나갔습니다. 성종은 신승선의 검소함을 높이 사 뿔소로 만든 서대를 하사하기도 했습니다. 사돈에 대한 두터운 신임의 표현이었죠. 신씨 또한 시댁 어른들을 정성껏 모셨습니다. 폐비 윤씨처럼 질투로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고 유순한 성품으로 궁궐의 칭송을 받았습니다. 1494년 2월 신씨는 첫 아들을 낳았습니다. 세자궁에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한 달도 가지 못했습니다. 아기는 태어난 지 한 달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신씨의 가슴에 첫 번째 상처가 새겨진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12월 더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시아버지 성종이 승하한 겁니다. 1494년 12월 24일 19살의 남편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연산군의 시대가 시작되었고 신씨는 조선의 왕비가 되었습니다. 19살의 어린 나이에 말이죠. 처음 몇 년은 비교적 평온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즉위 초기 연산군이 일부 선정을 베풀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서적을 간행하고 구율행정에도 관심을 보였죠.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1495년 7월 연산군은 왕비의 본향인 거창현을 군으로 승격시켰습니다. 왕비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었죠. 1497년에는 인정전에서 왕비에게 정식으로 책보와 교명을 내렸습니다. 백관들이 축하글을 올렸고 나라에서는 사면령까지 내렸습니다. 왕비로서 신씨의 지위가 확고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신씨는 왕비로서의 책무를 다했습니다. 1497년, 1498년, 1500년, 1503년 창덕궁 선정전에서 여러 차례 양로연을 베풀었습니다. 노인 160여 명을 초대해 정성껏 대접했죠. 조선왕조실록은 왕비가 노인들을 우대하고 백성을 배려하는 모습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씨는 계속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1491년 첫째 딸 휘신공주, 1497년 둘째 아들 이황, 훗날 폐세자가 되는 아이였죠. 1500년 셋째 아들 창녕대군 이성, 그 외에도 양평군 이인, 이돈수 등 여러 자녀를 낳았습니다. 거의 매년 임신과 출산을 반복하는 고된 시기였지만 그녀는 어머니로서, 왕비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1498년 7월 무언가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오사화가 일어난 겁니다. 김일손의 사초의 세조를 비판한 내용이 있다는 이유로 수많은 사림학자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김종직의 조의제문이 문제가 되어 많은 이들이 화를 입었죠. 신씨는 이 참혹한 사건을 궁궐 안에서 지켜봐야 했습니다. 남편이 점점 변해갔습니다. 간언을 듣지 않기 시작했고 대신들과의 충돌이 잦아졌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따르면 신씨는 밤낮으로 근심하며 조심스럽게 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연산군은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렇다고 성내지도 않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연산군이 왕비만큼은 특별하게 여겼음을 보여줍니다. 1502년 5월 신씨의 아버지 신승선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신씨는 그때 만삭의 몸이었습니다. 연산군 일기에 따르면 연산군은 왕비의 건강을 염려해 상에 곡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신승선에게는 왕실로부터 큰 포상이 내려졌고 종묘에 준하는 예로 제사를 지내게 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신씨는 후덕한 국모로서 명성을 얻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1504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연산군이 친어머니 폐비 윤씨의 진실을 알게 된 겁니다. 자신이 어머니라고 믿었던 정현왕후가 친어머니가 아니라는 것. 친어머니는 폐비가 되어 사약을 받고 죽었다는 것. 그리고 그 일에 연루된 사람들이 아직 살아있다는 것. 연산군의 세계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갑자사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의 죽음에 조금이라도 연관된 사람들을 남편은 모조리 죽였습니다. 궁궐은 피비린내로 가득했고 신씨는 그 모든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갑자사화 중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연산군은 칼을 들고 자순대비의 처소로 달려갔습니다. 자순대비는 성종의 어머니, 연산군에게는 할머니였습니다. 하지만 연산군은 미친 듯이 문을 두드리며 소리쳤습니다. 대비의 생명이 위태로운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왕비 신씨가 달려왔습니다. 연산군 일기는 이 장면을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504년 갑자년의 일이었습니다. 신씨가 몸으로 연산군을 제지해 자순대비를 구했다고 한순간의 용기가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한 것이었습니다. 신씨는 연산군 앞을 가로막고 섰습니다. 칼날이 그녀를 향했지만 그녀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신씨는 시할머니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마음은 이미 돌이킬 수 없이 망가져 있었습니다. 그 후 연산군의 폭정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장록수라는 기생을 총애하며 정사를 소홀히 했고 수많은 여인들을 궁에 들였습니다. 성균관을 기생들의 놀이터로 만들었고 밤마다 술과 음악, 춤에 빠졌습니다. 사대부 가문의 첩들을 강제로 불러들여 음란한 연회에 동원했습니다. 예법을 중시하며 자란 신씨에게 남편의 언행은 견디기 힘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보고도 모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해야 했습니다. 아버지의 가르침이 떠올랐을 겁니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말라. 조선왕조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신씨는 내명부를 단속하며 대군, 공주, 유모, 노복들을 엄하게 다스렸다고. 함부로 방자한 짓을 못하게 했다고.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라도 질서를 지키려 애썼던 겁니다. 하지만 남편을 바꿀 수는 없었습니다. 신씨는 매일 밤 하늘을 올려다보았을 겁니다. 궁궐 밖에서는 백성들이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신하들은 연산군을 두려워했습니다. 나라 전체가 공포에 떨고 있었죠. 조선은 더 이상 연산군의 폭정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 신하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연산군을 폐위하고 진성대군을 왕으로 옹립하자. 거사를 모의했습니다. 민심은 이미 등을 돌렸고 대신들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1506년 9월 2일 새벽, 칼소리와 함께 군사들이 궁궐로 쳐들어왔습니다. 역적 연산군을 폐위하라. 중종반정이었습니다. 12년간의 폭정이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신씨의 인생도 그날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새벽의 비명 소리가 궁궐을 가득 채웠습니다. 역적을 잡아라. 군사들이 궁궐 곳곳을 점령했습니다. 연산군을 따르던 신하들이 죽어갔습니다. 피비린내가 궁궐 안을 휩쓸었습니다. 반정의 칼날은 무엇보다 왕비의 친정 가문을 겨냥했습니다. 신씨의 오빠 신수근과 신수영. 그들은 권세를 누린 외척으로 지목되었습니다. 외척의 횡포가 심했다. 조선왕조실록에 따르면 두 오라비는 반정군에 의해 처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신씨에게 피를 나눈 혈육이 눈앞에서 사라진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끌려 나왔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때에 이르러서는 울부짖으며 기필코 왕을 따라가려고 했지만 되지 않았다. 신씨는 남편의 옷자락을 붙잡았습니다. 함께 가겠다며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군사들은 그녀를 떼어냈습니다. 왕비는 이곳에 남으셔야 합니다. 남편의 얼굴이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것이 두 사람이 나눈 마지막 순간이었습니다. 연산군은 강화도 교동으로 유배되었습니다. 신씨는 궁궐에 남겨졌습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왕비에서 폐비로. 새 임금 중종이 즉위했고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첫 왕비는 신씨의 조카였습니다. 단경왕후 신씨. 고모는 폐비가 되고 조카는 왕비가 되는 기구한 운명이었습니다. 폐위된 신씨는 처음 성종의 후궁들이 거처하는 정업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하지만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반정 세력은 그녀가 머무는 것조차 불편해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친정으로 돌려보내졌습니다. 더 이상 왕비가 아닌 그저 거창군 부인으로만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끔찍한 일이 남아 있었습니다. 1506년 9월 24일 중종실록은 이날의 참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역죄인의 자식들을 사사하라. 신씨의 네 아들을 모두 죽이라는 명이 내려진 겁니다. 폐세자 이황 8살, 창녕대군 이성 6살, 양평군 이인 9살로 추정, 이돈수 5살로 추정. 모두 어린아이들이었습니다. 중종은 조카들을 살리려고 애썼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은 중종이 이렇게 말했다고 기록합니다. 아이들이 아직 어린데 조카들을 죽이는 행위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 하지만 신하들의 압박이 거셌습니다. 대역죄인의 씨를 남겨둘 수 없습니다. 결국 중종은 사형을 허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만 조카들의 장례만이라도 제대로 치러주라고 명했습니다. 신씨는 직접 목격하지는 않았지만 소식을 들었을 겁니다. 어린 자식 넷이 모두 참혹하게 죽었다는. 훗날 전해지는 말에 따르면 신씨는 통곡하며 이렇게 절규했다고 합니다. 어린아이들마저 죽이다니. 모성의 상실. 그것은 신씨에게 더 이상 세상에 기댈 곳이 없음을 의미했습니다. 살아남은 건 딸 휘신공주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공주마저도 조선왕조실록에 따르면 시아버지 구수영의 청으로 남편 구문경과 강제 이혼당했습니다. 역적의 딸과는 함께 살 수 없다. 그런 이유였습니다. 휘신공주는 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니와 딸 두 사람만 남았습니다. 남편도 오빠들도 아들 넷도 모두 잃었습니다. 궁궐의 화려한 옥좌에서 하루아침에 피눈물의 생활로 내던져진 신씨. 그녀에게 남은 건 오직 인내뿐이었습니다. 1506년 11월 유배된 지 겨우 2달 만에 남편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연산군은 강화도 교동에서 전염병으로 고통받다 죽었습니다. 연산군 일기는 연산군의 마지막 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비를 보고 싶다. 폭군의 마지막 한마디는 아내를 그리워하는 것이었습니다. 신씨는 이 소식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후회했다고 합니다. 차라리 함께 갔더라면. 남편의 광폭함과 폭정 속에서 상처받았지만 부부로서의 정은 끝내 저버릴 수 없었던 것이죠. 연산군의 시신은 처음 강화도 현지에 안장되었습니다. 왕자군의 예로 장사를 지냈지만 왕릉 같은 화려함은 없었습니다. 신씨는 남편의 무덤이 멀리 떨어진 강화도에 있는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1512년 12월 강화도의 홍수가 일어나 연산군의 묘소가 침식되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따르면 신씨는 이를 기회로 남편의 묘를 양주로 이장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중종은 이를 허락했습니다. 1513년 2월 20일 연산군의 무덤은 양주군 노회면 해등촌, 지금의 서울 도봉구 방학동으로 옮겨졌습니다. 신씨는 그곳에서 가까운 친정집에 살며 매년 남편의 제사를 지냈습니다. 한 번도 거르지 않고 31년 동안. 1537년 6월 15일 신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61살이었습니다. 중종은 연향을 미루고 그녀의 장례를 빈의 예로 치르도록 명했습니다. 폐비였지만 한때 국모였던 그녀에 대한 예우였습니다. 1537년 6월 26일 신씨는 남편 연산군 곁에 묻혔습니다. 31년 만에 재회였습니다. 1506년 강화도로 끌려가며 헤어진 이후 그들은 다시 만나지 못했었죠. 이제야 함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쌍분으로 나란히 누운 두 사람. 앞에서 바라보았을 때 왼쪽이 연산군, 오른쪽이 거창군부인 신씨의 묘입니다. 묘표에는 각각 연산군 지묘, 거창신씨지묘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국가유산 디지털 서비스 기록에 따르면 묘는 대군의 예에 의해 조성되었다고 합니다. 묘 앞에는 수령 800년이 넘는 은행나무가 서 있습니다. 서울시 보호수 제1호로 지정된 이 나무는 오랜 세월 동안 두 사람의 무덤을 지켜왔습니다. 봄이면 연두색 잎이 돋아나고 가을이면 노란 은행잎이 떨어지는 그 나무 아래에서 두 사람은 함께 쉬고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은 신씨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신씨는 어진 덕이 있어 화평하고 후중하고 온순하고 근신하여 아랫사람들을 은혜로써 어루만졌으며 왕이 총애하는 사람이 있으면 왕비 또한 더 후하게 대하였다. 왕은 비록 미치고 포악하였지만 왕비를 매우 소중히 여겼다. 폭군의 아내라는 이름 뒤에 가려졌지만 그녀는 분명 피와 눈물로 시대를 견뎌낸 한 사람의 인간이었습니다. 왕비이기 이전에 한 사람의 여성이었고 어머니였고 아내였습니다. 남편이 무고한 사람을 죽이고 방종함이 한없음을 볼 때마다 그녀는 밤낮으로 근심했고 때로는 울며 간했습니다. 하지만 왕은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다만 성내지는 않았습니다. 중종반정으로 연산군이 폐위되자 신씨는 울부짖으며 기필코 왕을 따라가려 했지만 허락받지 못했습니다. 남편과 함께 유배를 가지 못한 것이 평생의 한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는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제사를 31년 동안 한 번도 거르지 않고 모셨습니다. 그것이 그녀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의리였습니다. 오늘날 서울 도봉구 방학동에 가면 연산군과 거창군부인 신씨의 묘를 볼 수 있습니다. 사적 제362호로 지정된 이 묘역은 조선 왕실의 비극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곳을 찾는 이들은 연산군의 폭정만을 떠올리기도 하지만 함께 묻힌 신씨의 이름 앞에서 잠시 걸음을 멈추곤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신씨는 폭군의 곁에 있었지만 그녀 스스로는 결코 폭군이 되지 않았습니다. 사랑과 의리 사이에서, 왕비의 책무와 어머니의 마음 사이에서 고뇌했던 한 여인. 그녀의 삶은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권력의 정점에서 가장 깊은 절망을 경험하고도 끝까지 인간으로서의 품위를 지키려 애썼던 여인. 거창군부인 신씨. 조선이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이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역사 속 숨겨진 인물들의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